아시안게임, 월드컵, 올림픽 등에서 리듬체조로 각종 상을 휩쓴 한국의 레전드 체조선수 손연재. 그녀가 직접 밝힌 운동보다 힘든 것이 있다고 하네요. 많은 사람들의 공감과 응원을 받았던 그것은 무엇일까요? 현재 십팔 개월 아들을 키우는 초보 엄마 손연재, 훈련보다 힘든 건 하루가 예측 불가능한 육아라고 합니다. 아침부터 재료를 다듬고 이유식을 준비하고 하나하나 라벨을 붙여 관리하는 정성은 기본이라고 하네요. 심지어 여행 중에도 직접 만든 이유식을 챙긴다고 하니 완벽하고 싶은 엄마의 마음이 절실하게 전해집니다. 또한 그녀는 아이의 식사량, 수면 패턴, 컨디션까지 모든 걸 기록한 이유식 노트와 성장 일기도 쓴다고 하네요. 이러한 꼼꼼함은 불안감을 덜어주기도 하지만 반대로 매일매일 부담감과 싸워야 하는 현실이기도 하죠. 그녀가 가장 놀랐던 순간은 스키터 증후군이었다고 합니다. 모기에 물린 아들의 피부가 붓고 가려워하며 고생했던 일, 그 순간 민망하고 당황스러웠지만 이젠 추억이라며 웃어넘길 수 있게 됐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과정이 그녀를 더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체조에서의 유연함은 이제 육아에서도 빛나고 있죠. 손연재는 육아는 체력전이자 마음전이라고 말하며 모든 부모에게 감사와 유머를 잃지 말라고 조언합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그 메시지. 그녀의 진심 어린 고백은 많은 부모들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이 순간도 지나고 나면 성장의 일부가 될 테니까요. 그녀는 지금 이 순간도 감사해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매일 조금씩 단단해져요. 부족해도 괜찮은 나니까요. 등의 좌우명이 있다고 하네요.